안녕하세요, 럭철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팝업퍼레이드 오 등분의 신부 이치카와 니노입니다. 저는 코믹스아트에서 각각 사만 천 원에 예약을 했어요. 근데 둘 다 발매일이 오월 십이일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택배를 오월 십이일에 받았는데 이 정도면은 진짜 일본인들보다 빨리 받은 거 아닌가요?
A few moments later.
이치카를 먼저 살펴볼게요. 팝업퍼레이드 제품답게 아트박스는 정말 깔끔하죠. 군더더기 없는 투명 박스이기 때문에 이치카의 모습을 완벽히 다 확인할 수 있고요. 뭐 미개봉으로 소장해도 뭐 충분히 예쁘게 소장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네요. 아트박스까지 간단히 살펴봤으니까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구성품은 이치카의 본체와 노란색 육각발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팝업퍼레이드 이치카의 개봉을 마친 모습입니다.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미쿠와 마찬가지로 오 등분의 신부 디비디 표지 일러스트를 바탕으로 제작된 피규어예요. 원본 일러스트가 있다는 점은 제작하는 입장에서 비교가 바로바로 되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요. 일러스트를 잘 재현했는지 리뷰를 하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정확한 높이는 발판까지 포함하여 십구 센티미터입니다. 팝업퍼레이드 미쿠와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같은 라인이기도 하고 쌍둥이기 때문에 높이 자체는 완전히 똑같고요. 근데 지난번에 미쿠를 리뷰했을 때 색감이 좀 톤 다운된 것 같다 이런 의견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치카도 마찬가지로 톤 다운된 색감, 그러니까 약간 파스텔 톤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색감이 그대로 적용된 것 같아요. 타이토 카토 메구미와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카토 메구미가 워낙 크게 나왔기 때문에 팝업 퍼레이드보다 뭐 확실히 큰 거는 당연한 것 같고요. 근데 요렇게 비교를 해본 이유는 살결을 한번 비교해 보려고 했거든요. 카토 메구미 같은 경우에는 요쪽 다리 쪽 살편이 약간 혈색이 돌면서 실제 살결 같은 느낌을 진짜 잘 살렸어요. 근데 메구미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이치카는 다리가 좀 창백한 느낌이죠. 약간 혈색이 부족하다고 해야 되나요? 그래서 저는 요쪽 카토의 살결이 좀 더 실제 살결 같은 느낌인데 뭐 취향에 따라서는 요런 창백한 살결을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네요. 먼저 헤드를 살펴볼게요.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헤어 색감을 잘못 잡았어요. 원작에서 이치카 헤어가 핑크색이거든요. 근데 지금 헤어는 약간 보라색에 가깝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디비디 표지 일러스트를 확인해봐도 핑크색이더라고요. 근데 왜 이런 색감으로 잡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색감을 제외하면 그래도 이렇게 한 가닥 삐져나온 머리카락이나 이런 뒷머리까지 가닥가닥 표현을 해주면서 이치카의 헤어를 잘 재현했거든요. 근데 색감이 딱 틀어져 버리니까 뭔가 싱크로율이 확 떨어진 느낌이에요. 그래도 다행히 눈동자 데칼은 원작의 느낌을 정말 잘 살려서 표현이 됐고요. 살짝 미소 짓고 있는 입모양도 잘 재현이 된 것 같네요. 상의를 살펴볼게요. 미쿠 때와 마찬가지로 교복 브라우스에 카라나 단추가 풀어져 있는 게 섬세하게 재현이 되어 있고요. 브라우스의 단추도 작지만 굉장히 꼼꼼하게 하나씩 표현이 되어 있네요. 뒤쪽에는 큰 디테일은 없어요. 근데 어깨 쪽 이음새가 약간 티가 많이 나죠. 이런 부분은 조금 거슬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소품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이치카가 메고 있는 이런 핸드백도 원작을 똑같이 재현했어요. 그리고 핸드백에 달려있는 이런 장식까지 섬세하게 금속의 느낌으로 잘 재현이 되어 있네요. 허리에 두르고 있는 가디건도 표현이 잘 됐죠. 이렇게 묶여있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매듭지어져 있고요. 늘어져 있는 소매 부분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휘날리고 있는 것 같네요. 소매 부분에 이렇게 시보리까지 표현된 점이 굉장히 인상 깊은 것 같아요. 뒤쪽으로 봐도 이런 가디건의 시보리가 꼼꼼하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몸에 이렇게 붙어있는 형태는 아니고 적당히 펄럭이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표현이 된 것 같아요. 오른손에 들고 있는 핸드폰이 굉장히 정교하게 표현이 됐더라고요. 보시는 것처럼 카메라 부분도 어느 정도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볼륨 버튼이나 저기 전원 버튼까지 표현이 되어 있죠. 앞부분으로 오면은 이런 액정까지 까맣게 실제 액정 같은 느낌을 잘 살렸네요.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보일지 모르겠지만 동그란 홈 버튼까지 표현이 되어 있죠. 아마 아이폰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치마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미쿠에서 본 것과 마찬가지로 초록색 교복 치마예요. 주름이 굉장히 각지게 잡혀 있고요. 한쪽 다리를 살짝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그래서 어쩌면은 조금 심심할 수도 있는 조형의 포인트가 되고 있는 것 같네요. 이치카에 이어서 니노도 바로 개봉을 해볼게요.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구성품은 니노의 본체와 보라색 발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발판 색깔이 요 가디건 색깔을 따라가네요. 니노의 발판 조립까지 마치는 모습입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미쿠, 이치카와 마찬가지로 오등분의 신부 디비디 표지 일러스트를 바탕으로 제작된 피규어입니다. 정확한 높이는 발판까지 포함하여 십구 센티미터입니다. 팝업퍼레이드 이치카, 미쿠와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다섯 쌍둥이 중에 첫째, 둘째, 셋째가 모였는데요. 세 명 모두 원작에서 입고 나온 의상을 그대로 입고 있기 때문에 원작 모습 그대로를 피규어로 소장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분명 좋은 라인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세 명 모두 큰 동작 없이 스탠딩 포즈를 하고 있어서 캐릭터의 모습을 한눈에 담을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큰 동작은 없지만 이렇게 각자 손 모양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작은 손 모양에서 각자의 캐릭터성이 조금 묻어나는 것 같기도 하네요. 니노의 헤드를 살펴볼게요. 박스 바깥에서 볼 때 니노의 헤드가 진짜 망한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실망을 조금 했었는데 원본 일러스트가 굉장히 별로더라고요. 이 각도로 보면은 원본 일러스트랑은 정말 똑같죠? 근데 원본 일러스트 자체가 좀 별로다 보니까 피규어도 되게 못 나온 느낌인데요. 약간 일 기 때 작붕이 일어난 그런 작화 느낌? 그런 느낌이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아쉬운 점은 미쿠 때는 눈 밑에 홍조가 있었거든요. 근데 니노 같은 경우에는 홍조 표현이 안 돼 있고 피부톤 자체도 원본 일러스트보다 조금 창백해 보이는 느낌이라서 더 싱크로율이 떨어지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도 긍정적인 점은 니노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요 나비 리본이 표현이 잘 됐다는 점이에요. 이런 나비 리본의 색감 자체는 진짜 원작의 느낌을 정말 잘 살린 것 같고요. 이렇게 길게 늘어진 부분도 살짝 연질로 해서 이렇게 파손 위험도 줄이고 팔랑거리는 느낌까지 잘 살린 것 같아요. 이치카랑 다르게 머리카락 색감도 잘 잡은 것 같아요. 원작의 약간 진핑크 느낌이 잘 들어가 있고요. 약간 음영도 여기는 밝고 끝은 조금 어둡게 해서 이렇게 고급스러운 도색 느낌을 잘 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끝부분에 이렇게 가닥가닥 갈라지는 느낌도 굉장히 좋네요. 근데 저는 니노가 긴 머리보다 단발머리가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단발머리 헤드가 또 하나 더 있으면 좋겠지만 팝업 퍼레이드에선 불가능할 것 같고 단발머리 버전으로 새롭게 또 출시를 해줬으면 좋겠네요. 니노는 다른 자매들과 다르게 허벅지까지 오는 하이삭스를 신고 있는데요. 그런 하이삭스를 하얗게 그리고 무릎 쪽은 이렇게 음영을 넣어서 실감나게 표현을 잘 해줬어요. 팝업 퍼레이드는 확실히 맨살보다 스타킹이나 양말 이런 의류 표현이 차라리 더 좋은 것 같네요. 다만 아쉬운 점은 양말과 허벅지 사이의 경계선 부위가 조금 어색해 보이죠. 이음새 부분이 너무 많이 티가 나서 조금 자연스럽지 못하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네요. 지금까지 팝업퍼레이드 이치카와 니노를 살펴봤습니다. 제품을 받은 직후부터 아쉬움이 컸던 제품이에요. 원본 일러스트와의 싱크로율은 나쁘지 않았지만 일 기보다 좋아진 이 기의 작화에 적응된 탓에 얼굴에서의 이질감이 유독 크게 느껴졌습니다. 이런 문제는 불안정했던 일 기 작화의 영향이 어느 정도 작용하지 않았나 생각이 드네요. 이번에도 도색면에서는 수준 높은 퀄리티를 보여줬지만 최근 경품 피규어들의 수준도 높아지고 있는 만큼 팝업 퍼레이드가 좀 더 분발해주길 기대해봐야겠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